안녕하십니까. 굿데이 화물콜 미스타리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입니다. 예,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한 열흘 동안 쉬었죠. 네, 오늘 이 영상은 제가 일요일 날, 네, 집 나들이 가면서요, 네, 마트에 갔어요. 집사람하고. 그래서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, 예, 제가 남겼던 영상인데, 집에 돌아와서요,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소식 전하지 못한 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네, 다들 무탈하시고 다들 건강하시죠? 예. 제가 한 열흘 전에요, 예, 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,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은, 예, 코씨를 만났어요. <laughs> 코씨를 만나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제가 자가격리 되고요. 그 다음에, 예, 사투를 벌렸죠. 네. 그래서 한 4일 정도 굉장한 뭡니까? 예, 고통을 겪으면서, 예, 회복이 지금 돼가고 있는데, 예, 아직까지 정상적이진 않습니다. 네, 좀 아쉬움이 아직도 좀 있는데요. 약간의 콧물과 그 다음에 가래, 예, 또 두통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몸 관리를 한다고 좀 하고 있는데, 예, 그래도 일주일 후부터는 출타가 가능했기 때문에, 예, 제가 창원도 한번 다녀왔고, 또 주중에 또 일도 했습니다. 그래서 10월 제가, 예, 며칠입니까? 24일 날 일하고요. 그 다음에 11월 1일부터 제가 일을 했어요. 예, 11월 2일이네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그간에 있었던 일을 잠깐 소개 좀 해드릴 겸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하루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일주일 통계로 보면은 하루에 약 한 4만여 명이 지금도 코로나에 감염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. 예, 그렇기 때문에, 예, 더 확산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, 예, 제 방송을 들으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, 예, 정말로 각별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코로나 예방 주사는 3차까지 맞았는데, 3차까지 맞을 때마다 맞고 나서 약간 미열하고 약간의 몽롱한 하루 정도의 몸살 기운 이렇게 느꼈었는데, 이번에 제가 코씨를 만난 그 경험은 예방 주사를 맞았던 그 경험의, 예, 강도로 보면은 약 한 5배 이상은 되지 않나 <laughs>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정말로 큰 고통을 느꼈어요. 예, 그래서 입술에 물집까지 생기고, 그런 피로도를 느끼면서 몸이 조금 회복됐었는데, 예, 정말 여러분들, 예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아직까지 마스크 반드시 쓰시고요. 예, 또 집에 돌아오시면은 또 손발 씻고 하는 거 게을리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저도 보니까 걸린 이유가 우리 집에 세 사람이 거주하는데, 아들내미가 있어요. 네. 아들내미가 한 3, 4일 전부터 목이 컬컬하고 헛기침을 하더라고요. 예, 그러더만은 자가 키트 가지고 이렇게 검사를 했는데 음성이 나와서 큰 문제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하루는 몸이 아프다고, 예, 회사를 하루 못 갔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양성 판정을 받았었는데, 제가 그때 창원에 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집사람한테 급히 전화를 받았어요. 아들내미하고 둘이 가서, 네, 검사를 했는데 양성을 판정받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빨리 저도 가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라는 거예요. 예, 저도 사실은 이제 그 창원 내려갈 때부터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뭐 감기약을 복용을 했었거든요. 네. 그래서 한 6시 반까지 이비인후과가 진행을 한다고 해가지고 저녁에, 예, 한 6시쯤 제가 가서 항원 검사를 받았는데 저 역시 양성을 받았어요. 네. 그래가지고 뭐 제가 있던 지역에 여러 사람들도 피해 입을 것 같아서 바로 평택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날. 네. 그날 저녁에 늦게 올라와가지고 하여간에 저는 그날 저녁부터 집에 돌아와서부터 하여간에 맥을 못 썼습니다. 네. 뭐 집에 왔더니 우리 짝꿍 또 아들내미 둘 다 완전히 그로기 상태로 있는 상태여가지고 세 사람이 집에서 끙끙 앓았습니다. 네. 먼저 호전된 것은 우리 <laughs> 아들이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나중에 뒷바라지를 좀 했었는데, 정말 한번 경험을 해볼 필요도 없습니다. 이것은. 예, 여러분들 반드시 예방주사 접종 안 하시는 분들 접종하시고요. 그 다음에 아직까지 코로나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마스크 착용하시고 건강관리 좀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직도 저희 이 세 사람 다 목이 지금 컬컬하고 굉장히 피로도가 빨리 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일하는 것도 정말 제가 쉬엄쉬엄 했었는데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 네. 이제 그 어려운 와중에 제가 또 이렇게 10월 달을 마무리했지 않습니까? 네. 그리고 벌써 이제 11월 달이 돼버렸고, 오늘부로 이제 11월 6일인데 또 내가 내일부터 또 창원을 또 내려가야 돼요. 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왕 영상을 띄웠으니까 10월 달 제가 일했던 그 한번 장부를 살짝 들여다봤어요. 네. 그랬더니 코시 만나가지고 제가 한 일주일 동안 격리 당하고 해가지고 근무를 했던 일한 날짜죠. 13일을 일했더라고요. 네. 그리고 31건을 일을 수행을 했습니다. 네. 그리고 보니까 제가 일일 평균 약 한 2.4건 정도의 수행을 하면서 평균 약 한 27만 원 정도의 일일 매출을 올렸더라고요. 네, 그래서 9월 달하고 거의 비슷하게 갔었는데, 10월 달에 제가 이제 한 5일 정도 일을 못 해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약 매출에 한 9월 달보다 약 한 130여만 원 정도의 매출을 달성하지, 130만 원 정도의 그 매출을 부족하게 달성을 했어요. 예. 예, 여러분들 뭐 계산해 보시면 알겠지만 13일 했는데 하루에 약 평균 27만 원 돈 매출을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요즘 정말 일하기가 좀 힘들어요. 예, 여러분들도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은 우리 화물 정보망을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정말 잡을 수가 없고 손도 빨리 안 가고, 예, 시간만 낭비되고 해서 정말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둔감하지 않습니까? 예, 반사신경 내지는 뭐 터치하는 것, 예, 판단하는 것, 네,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좀 있어요. 네, 그래서 뭐 자동 타치라든가 또 뭡니까? 네, 스마트 배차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, 뭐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죠, 사실. 예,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정말 두 콜, 세 콜 하기 정말 어려운 그러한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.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보신 분들 중에 최근에 이제 저한테 이제 그 댓글로 질의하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 네. 연세가 이제 65세 되는데, 일주일에 한 4일 정도 일을 하고 계시는 직장이 있답니다. 네, 퇴직을 한 다음에요. 그리고 약 한 200여만 원 돈에 그 월급을 받고 있는데, 이 화물 일을 이렇게 전환을 하고 싶다고 하는 그러한 댓글이 달려 있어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본인이 뭐 판단해 가지고 본인이 의사결정을 해서 하셔야 될 텐데, 뭐 굳이 뭐 이렇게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되겠다 하는 그러한 뭔가가 있다면은 좀 더 진취적이고 좀, 네, 이렇게 좀 뛰어들으십시오라고 이야기도 하고 싶지만은, 사실은 돈을 벌려면은 그만큼 또 노력을 해야 되고 또 고생을 또 해야 되거든요, 사실. 네, 그리고 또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 콜잡이로 순수익을 200 올리기도 사실 좀 어려워요, 시기적으로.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섣불리 제가 이렇게 권해드리지는 못했어요. 네, 그래서 주위 분들한테 좀 잘 설명을 듣고 또, 예, 어떤 조언 같은 것도 잘 듣고 결정을 하십시오라고 내가 댓글 달았는데, 어려운 시기에 다들 퇴직하신 분들 중에 뭐 화물일도 한번 해볼까라는 그러한 막연한 유튜브 영상 보시고 이렇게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말씀들을 하고 계신 것을 제가 어떻게 제가 안내를 해야 될까 하는 그런 걱정이 먼저 앞서더라고요. 예. 왜냐하면 너무 시기적으로 좀 요즘 안 좋거든요. 네, 정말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잘 한번 판단해 보시라는 그런 말씀밖에 드릴 수 없는 것이 제 솔직한 심정입니다. 네. 네, 그리고요, 꼭 하신다면은 절대 그 빚을 내서 이 화물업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. 예, 어떤 분들은 새 차를 산다고 해서 또 화물 넘버 값을 지출하기 위해서 그 돈을 빌려 가지고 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절대로 남의 돈을 빌려 가지고 이 화물업을 뛰어든다는 것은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경제적으로 또 타격을 입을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제가 뭐 주제넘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요즘 그 퇴직하신 분들 중에서요, 네, 이 일을 한번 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솔찬히 있어요. 네. 예, 물론 그분들 나름대로 다 계획을 가지고 일하시겠지만은 우리 나이쯤 되는 그 또 더 연배되시는 분들이 이런 일을 할 수는 있습니다. 네, 할 수는 있는데 이 진입 장벽이 굉장히 쉽게 말해서 쉽죠. 네, 진입 장벽이 쉬운 만큼, 네, 그만큼 여러 가지 또 문제점들이 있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잘 판단하셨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이 좀 약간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경제적으로 남의 돈을 빌려가지고 이 화물업에 이렇게 뛰어드는 거, 이것은 좀 지양을 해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노파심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네요. 네. 예, 오늘 모처럼 여러분들한테 그 영상을 띄우면서 제가 여지껏 여러분들 앞에 나서지 못하고 했었던 건강관리 측면, 예, 이것 여러분들 잘 하시라고 또 영상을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요즘 화물 업계가 너무 좀 좋지 않다, 네, 하는 그러한 여기저기서 아우성이 소리가 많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이 일을 접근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두서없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띄우게 됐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일하시는데요. 건강관리 최우선으로 생각하시고요. 또 그 다음에 안전운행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또 새로 들어오신 분들 제 그 굿데이 화물콜 채팅 오픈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대화들 하고 계시고요. 또 눈팅도 하십시오. 네, 어떻게 돌아가는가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또 일하시면서 활력을 찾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